라든가 전반적인 성적이 좋았던 저는 일 번 선수가 칠 번 선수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추입도 좋고요. 젖히기 타임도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선수가 이렇게 먼저 앞쪽으로 선정을 하면은 오 번 선수가 이렇게 칠 번, 일 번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대로 이제 경주가 이제 진행이 되면은 어, 좋겠지만은 그래도 예, 후미에 있는 오 번, 육 번 대전 유성에 대한 연대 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다시 앞쪽으로 오 번 선수의 앞쪽으로 어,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여기에서 또 포인트 하나가 육 번 선수가 과연 오 번 선수를 빼고 받아가는 전법을 구사할 거냐라는 그런 부분인데요. 저는 육 번 선수가 한때 왕년에 어, 사 대 천왕이었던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빼고 받아가는 전법은 전법이 아니다라고 저희들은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에 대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빼고 받아가는 전법은 구사하지 않고요. 오히려 빼고 받아가는 척 후미를 견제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 번 선수가 매끄럽게 이렇게 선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을 걸로 저는 예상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사 번이 선행을 간다. 예, 사 번이 선행을 가면서 육 번 선수가 견제하면서 이 코너를 돌아나온 시점에서 젖히기를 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젖히기에 오 번 선수가 이렇게 붙어서 따라 나가는 타이밍에 일 번도 어, 젖히기, 그 다음에 이 번은 아래 공간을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예, 공간에 대한 부분이 이 번은 틈새 공략을 한번 해볼 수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. 그러나 일 번, 칠 번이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일 번, 칠 번이 넘어간다라고 저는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삼복승에 대한 부분은 육 번, 일 번, 칠 번, 일 번, 칠 번, 이 번 틈새 공략에 대한 부분이 과연 이루어지느냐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사 번 선수는 이 코너를 돌아나와 백스트레이트 부분에서는 가속력이 떨어진다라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몸싸움에 대한 부분이 오 번 선수가 약하잖아요. 그러면 이 틈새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에 대한 삼복승을 잘 보셔야 될 부분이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